안녕하십니까, 허영범입니다. 2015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 대 NC다이노스의 15차전 중계해드리겠습니다. 1번 손아섭, 2번 이우민, 3번 황재균, 4번 아두치오, 5번 최준석 지명타자입니다. 이명우 선수가 나온다라는 건 그만큼 롯데가 사실은 5선발의 어떤 그게 없다라는 거겠고요. 2-2 2루수 정훈 잡지를 못하네요. 어떤 상황이고요. 1 and 2 됐어요. 투수 잡아서 2루에 아웃, 그리고 1루 병살타! 1회에 이어서 2회 역시 병살타. 이명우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빙글 돌아 1루에 정확합니다. 3아웃. 밀어친 타구 우측으로 뻗어갑니다. 우측 담장, 우측 담장 펜스를 맞췄어요. 아, 아쉽네요. 자, 정훈은 2루까지 여유있게 갑니다. 밀어친 타구 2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2루 주자 3루 통과 홈으로 오승택의 1타점 적시타. 오늘 롯데자이언츠가 기분 좋은 선취점 가져갑니다. 자, 손민한에게 안타 하나도 지금 맞고 때려내지 못하고 있다가 6번, 7번의 back-to-back 히트로 한 점을 가볍게 선취를 했어요. 참 좋은 피칭을 하고 있고요. 밀어친 타구 이번에는 좀 아쉽네요. 왜 아하를 했는지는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요. 센터 쪽으로 중견수 이우민이 잡아내지를 못합니다. 1루 주자 홈으로 내달리네요. 홈에서 들어오네요. 점수 1대1. 센터 쪽으로, 네, 다행이에요. 아하, 2루 승부돼요. 2루 승부돼요. 2루, 아, 세이프네요. 스윙 3루 도루. 아하, 밀어친 타구 1루수 못 잡아요. 2대1이 됐습니다. 번트 가죠. 투수 잡아서 2루, 아, 글쎄요. 자, 롯데 두 번째 투수 이성민입니다. 45경기 5승 7패 5.07의 평균 자책점 4홀드를 기록을 하고 있고, 어허, 아, 좋아요. 아, 아쉬운 경기가 계속 되고 있네요. 어허, 밀어친 타구 좌측으로 뻗어갑니다. 라인! 아, 그대로 펜스를 맞췄고 2루타가 됩니다. 밀어친 타구 우중간으로 완전히 꿰뚫습니다. 우전안타. 2루주자 아두치가 3루 탐고 3루 밟고 홈으로 들어옵니다. 점수 3대2 곧바로 추격하는 롯데자이언츠. 이제 한 점 차. 최준석의 1타점 적시타. 네, 볼넷 골라나갑니다. 오늘 손민한의 첫 번째 볼넷 2루수 정훈이 얻어내고요. 자, 밀어친 타구 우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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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떨어져요. 안타. 2루 주자는 3루에서 정지. 무사만루 됐습니다. 데뷔 첫 30홈런 하나 남겨두고 있습니다. 센터 쪽으로 높게 떠요. 센터 쪽으로 높게 떠요. 안타예요. 안타예요. 적시타. 적시타. 3루 주자 홈으로. 대타 강민호의 동점타. 점수 3대3이 됐습니다. 경기 원점. NC의 리드는 그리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강민호는 만루에서 20타점을 기록을 합니다. 됐어요. 됐어요. 볼넷입니다. 이우민의 1타점 밀어내기 볼넷. 점수 4대3 롯데자이언츠 다시 역전합니다. 우민우민 만만세이. 다같이 하시죠. 우민우민 만만세이. 상당했죠. 센터 쪽으로 안타네요. 아, 결국 볼넷이잖아요. 아, 이게 자, 이건 심판 때문에 먹은 점수입니다. 자, 4대4 동점 상황. 노아웃 주자 1루에서 강영식 선수가 막아내기 위해서 올라옵니다. 1승 1패 5.06의 평균 자책점. 자, 김원중 선수입니다. 5경기 승패 없이 10.13의 평균 자책점 기록을 하고 있고요. 2루수 잡아서 1루에 6대4 2점 차입니다. 여기서는 막아낼 수가. 자, 중전 2루수 잡아서 1루에 던지지만 손아섭의 발이 빨라요. 세이프! 내야안타. 낮은 공을 때렸어요. 2루수 잡아서 1루에 아웃입니다.
피 떠요. 좌익수 아두치가 잡아내면서 좌익수 플라이. 자, 1-2 스윙 삼진. 참 매력적이네요. 밀어친 타구 3루수 정면. 조금 늦었을 뿐 아웃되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네, 됐어요. 네, 됐어요. 이민호는 뭐 김주현에게 밥이네요. 잡아 당겼습니다. 1, 2간 빠지는 안타. 2루 주자 3루 정지. 그렇죠. 뭐 굳이 홈으로 파고들 필요가 없어요. 빗맞은 타구 좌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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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삼진아웃. 자, 롯데자이언츠가 6대4로 패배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